현직 경찰관이 관련된 두 사건 차례로 전해드립니다. 어제 새벽 서울 도심의 고층 아파트에서 현직 경찰관이 추락해 숨졌습니다. 그런데 이 경찰관, 이 추락 전 다른 일행들과 함께 마약을 투약한 정황이 포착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김영훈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서울 용산구의 한 주상복합 아파트. 어제 새벽 4시 50분쯤 이곳에서 한 남성이 추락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출동한 구급대원들이 화단에 쓰러진 남성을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친구가 추락했다고 때 병원 이송을 했.
숨진 A씨의 신원은 확인 결과 현직 경찰, 강원경찰청 기동대 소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사망 경위를 파악하던 중 수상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A씨가 추락하기 전 모두 8명이 한 아파트에 모여 있었는데 일행들에게서 집단 마약 투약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 A씨를 제외한 7명 중 5명이 경찰의 마약 간이 검사에 응했는데 모두 양성이었고 나머지 2명은 검사를 거부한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검출된 마약은 엑스터시와 케타민, 코카인 등 여러 종류였습니다. 일행들은 경찰 조사에서 다들 운동 동호회 소속인데 A씨가 갑자기 창문을 열고 뛰어내렸다고 진술했습니다. 주민들 사이에선 해당 아파트에서 여럿이 모여 파티라도 하는지 소음이 많이 나서 갈등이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평상시에 민원이 있었다. 많이 놀아서 시끄럽겠어요.
경찰은 A씨도 마약을 투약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내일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또 A씨가 타살됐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수사할 방침입니다. 올해 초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대대적으로 단속을 벌여온 경찰. 현직 경찰관이 연루된 집단 마약 의심 사건이 불거지면서 곤혹스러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KBS 뉴스 김용훈입니다.
며칠 전 현직 경찰관이 아파트에서 떨어져 숨졌는데 여러 명이 마약을 투약한 걸로 의심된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경찰이 확인해보니 그때 아파트에는 의사와 대기업 직원을 포함해 16명이 있었고 이 가운데 8명은 경찰이 도착하기 전에 달아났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원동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강원경찰청 소속 경장이 추락해 숨진 서울 용산의 고층 아파트. 경찰이 출동했을 당시 아파트에 있던 건 추락한 경장을 포함해 8명의 남성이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단체로 엑스터시, 케타민 등 마약을 투약했던 거로 보고 있습니다.
친구가 추락했다고 때 병원 이송을 했.
그런데 경찰 수사 결과 경찰관 추락 당시 아파트에 있던 건 8명이 아니라 16명으로 확인됐습니다. 사라진 8명은 경찰이 도착하기 전 도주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추락 사고가 났는데 일행 중 일부가 급히 현장을 떠난 경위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약 투약이나 다른 범죄 정황을 숨기려고 남은 일행들이 도주를 도왔을 가능성도 조사 중입니다.
추락사고가 발생한 아파트에는 40대 세입자가 거주 중인데 마약 혐의로 집행유예 선고를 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일행 중에는 비뇨기과 의사와 대기업 직원, 헬스 트레이너, 대학생 등이 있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일부는 이태원의 한 클럽에서 파티를 한 뒤 용산 아파트로 함께 이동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이들이 클럽에서 정기적으로 모였고 모임 구성원은 수십 명에 이른다는 진술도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일단 일행들이 마약을 구한 경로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또 마약 공급책 등 조직이 모임에 관여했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수사 중입니다.
엄청 많아요. 저희가 ATM기가 있잖아요. 주말 되면 몇백 건씩 나오던데.
경찰은 현장에 있던 7명은 물론 도주한 8명의 신원도 모두 파악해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함께 입건했습니다. 또 관련자들을 출국 금지 조치하고 일부에 대해선 압수수색도 벌였습니다. KBS 뉴스 원동희입니다.
현직 경찰관이 고층 아파트에서 떨어져 숨지고 이 현장에선 여럿이 마약을 한 걸로 의심된다는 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경찰이 왜 숨졌는지는 아직 정확히 드러나지 않았는데 함께 모임을 했던 사람들이 이 경찰관이 마약에 취했다고 진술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황다혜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강원경찰청 소속 경찰관이 추락해 숨진 고층 아파트. 사고 당시 아파트에서 함께 모임을 했던 건 최소 16명입니다.
밤늦게 안방 쪽 위에서 콩콩콩콩 거리는 소리가 나서 애가 있나 그냥 그렇게 생각만 했었어요.
경찰은 모임 참석자들을 마약류관리법 위반으로 입건하고 엿새째 소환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일부는 좋은 게 있다고 불러 모임에 갔고 아파트에 들어갔더니 방 안에 마약이 깔려 있었다고 경찰에서 진술한 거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또 일부 참석자들은 경찰관이 추락할 당시 마약에 취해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해당 경찰관이 사고 당일 밤 10시쯤 왔는데 새벽쯤엔 다른 참석자들보다 훨씬 취해 있었고 너무 취해서 방으로 데리고 들어갔는데 아무도 보지 못한 사이 창문으로 추락했다는 겁니다. 경찰은 다만 참석자들이 말을 맞췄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타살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 중입니다. 숨진 경찰관에 대한 국과수 부검 결과는 다음 주쯤 나올 예정입니다. 모임 참석자들의 마약 투약 여부는 정밀검사 결과가 나와야 정확히 확인될 걸로 보입니다. 사고 당일 마약 간이검사에 응한 5명에게선 양성 반응이 나왔지만 현장에서 도주했던 8명은 소변검사에서 마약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친구 중에 한 명이 뭐 놀고 있다. 그러니까 잠깐 들렸다 가자. 나머지는 양성 나온 사람이 없는 걸로.
경찰은 도주한 8명은 검사 시점이 사건 사나흘 뒤여서 간이검사 결과는 부정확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모임 참석자 가운데 마약 공급책이 포함된 단서를 잡고 유통 경로를 추적 중입니다. KBS 뉴스 황다혜입니다.
예, 며칠 전 서울 도심의 한 고층 아파트에서 경찰관이 추락사하는 사고가 있었죠. 그런데 당시 함께 있던 일행들이 집단으로 마약을 투약한 정황이 드러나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현직 경찰과 집단 마약, 오늘 이 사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유민 기자, 먼저 그 추락사한 사건이 일어난 시간도 눈에 띕니다. 새벽 5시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지난 27일 새벽 5시인데요. 서울 용산구의 한 고층 아파트에서 30대 남성이 추락해 숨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예.
그런데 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숨진 남성의 신원을 확인해 보니까 강원경찰청 기동대 소속 경장이었습니다.
예.
이 경찰관은 한 아파트 창문을 통해서 추락했는데요. 당시 이 아파트에는 경찰관 말고 남성 7명이 더 있었는데 집단으로 마약을 한 정황이 드러나서 수사가 확대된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남성 8명이 그 새벽에 한 집에 있었는데 집단으로 마약을 했다. 뭐 이런 의심인 거죠?
예, 그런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일단 일행을 대상으로 마약 간이 시약 검사를 했는데요.
예.
네, 검사 결과 7명 중 5명에게서 마약 양성 반응이 나왔는데 검출된 마약은 엑스터시, 케타민, 코카인 등 여러 종류였습니다. 나머지 2명은 간이 시약 검사를 거부했지만 경찰은 7명 모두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정밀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예.
경찰은 또 경찰관이 추락할 당시 아파트에 7명 말고 일행이 더 있었다. 모두 10명이 더 넘었다. 이런 진술도 확보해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사를 거부한 사람 빼놓고 검사를 받은 사람은 다 마약 양성 반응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럼 숨진 경찰관도 그 마약을 했을 가능성이 좀 큰 거네요.
예. 네, 경찰은 여러 정황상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정확한 것은 부검 결과가 나와야 확인될 것 같습니다. 국과수 부검에서는 현재 1차 구두 소견만 나온 상태입니다. 추정되는 사인은 단단한 물건에 부딪혀 신체의 여러 곳이 훼손돼 사망한 걸로 보인다는 겁니다. 경찰은 일단은 추락사로 보고 있지만 타살이나 다른 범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아파트 8명, 어쩌면 이제 10명 이상이겠죠. 이 남성들은 서로 어떻게 아는 사이라고 합니까?
네, 경찰 조사에서 일행들은 모두 같은 헬스 동호회 회원들, 헬스 동호회 소속이다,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예, 동호 회원들. 예.
예. 실제로 현장에 있던 남성 중엔 헬스 트레이너도 있는 걸로 파악됐습니다. 이 남성들은 전에도 이 아파트에 모여서 자주 파티 같은 걸 한 걸로 추정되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마약 문제가 워낙 심각해서 그 지금 검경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한 상황 아닙니까?
아, 네, 맞습니다. 올해 초부터 검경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고 집중 단속을 벌이고 있는데요.
경찰청은 지난 3월부터 현재까지도 마약류 집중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1년 내내 상시 강력 단속 체제를 유지하겠다는 건데요. 그런데 정작 경찰 내부 단속은 못했다는 그런 지적을 피하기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내부 단속은 못했다. 예.
네, 맞습니다. 특히 단순 마약 투약도 아니고 집단 마약 투약 의심의 추락사까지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해서 경찰도 굉장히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정말 좀 어수선할 것 같아요. 근데 마약과의 전쟁 중인데 현직 경찰이 마약을 했다. 예전에도 이런 사례가 좀 있었습니까?
네, 흔하지는 않았지만 있기는 있었습니다.
있긴 있었다. 예.
네네네. 올해 들어서는 경기 북부경찰청 소속 경감이 마약 투약 혐의로 불구속 입건됐고요. 2015년에는 서울 용산경찰서 소속 경장이 모텔에서 30대 남성, 여성 등과 함께 케타민 등을 투약했다가 잡혀서 떠들썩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예.
네, 이 경장은 마약한 걸 안 들키려고 모텔에 감금돼 있다고 허위 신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법원은 중대범죄를 예방하고 단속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경찰관의 범죄로 죄책이 무겁다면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근데 지금 마약도 마약이지만 최근에 그 흉기 난동 이런 강력 사건들이 워낙 많아서 경찰도 지금 비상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조선의 최원동까지 잇따른 흉기 난동 사건이 터지면서 윤희근 경찰청장이 특별 치안 활동을 선포했습니다.
예. 예, 특별 치안활동 기간. 예.
네, 맞습니다. 쉽게 말해서 경찰에는 지금 비상이 걸린 상황인데요. 이렇게 현직 경찰의 비위 행위가 그런데 잇따르고 있는 겁니다. 지난 25일 제주에서는 제주경찰청 소속 경위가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중앙선을 넘어 인도로 돌진해서 벽을 들이받았고요.
예.
이 경위는 음주운전의 뺑소니 혐의로 입건돼 직위 해제됐습니다. 또 지난 8일에는 서울경찰청 소속 경정이 동의 없이 성관계를 한 혐의로 입건돼 대기 발령 조치됐습니다. 윤희근 청장의 특별치안활동 선포 이후에만 경찰관의 음주운전이 2건, 성범죄 1건, 불법 안마시술소 방문 1건, 불법 도박 1건, 또 집단 마약의 추락사 의심 사건 1건, 이렇게 비위가 계속 터져나왔습니다.
예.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실이 경찰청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현직 경찰의 징계는 총 283건, 그중 성비위가 48건, 음주운전은 43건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 흔히 민중의 지팡이라고 하는데 경찰의 본분이 뭔지 좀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유민 기자 잘 들었습니다.
한편 현직 경찰관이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내고 도주한 일도 있었습니다. 건물을 들이받은 뒤 도로를 역주행하며 도망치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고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두운 밤 제주시 도심의 왕복 6차선 도로. 흰색 SUV차가 역주행하며 4개 차선 너머 인도로 돌진하더니 한 건물 외벽을 들이받고서야 멈춰섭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차가 후진하다 인도 작은 가로수에 걸려 휘청거리고 이내 다시 도로를 역주행하며 사고 현장에서 빠르게 도망칩니다. SUV 차량이 건물 외벽을 들이받았다는 신고가 곧바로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쾅 소리가 나와서 나와봤고 진짜 약을 했나 할 정도로 차량을 엄청 비틀거렸고요. 뭐 앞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구분도 못하는 그런 정도의 속도를 내고.
사고 현장에는 당시 충격으로 인한 파편이 그대로 남아 있는데요. 건물 벽면은 이렇게 산산조각 났고 계단 한쪽 측면도 부서졌습니다. 운전자는 현직 경찰관이었습니다. 제주경찰청 소속 40대 여성 A경위는 사고를 낸 뒤에도 4km가량 차량을 더 몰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A경위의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97%, 면허 취소 기준의 2배를 넘었습니다. 인근 식당에서 지인과 술을 마신 뒤 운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A경위를 직위해제하고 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징계위원회에 넘길 예정입니다. 현직 경찰관의 음주운전은 최고 해임 처분까지 내려집니다. 파면 다음으로 높은 중징계로 징계가 확정되면 3년 동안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없습니다. KBS 뉴스 고민주입니다.
한편 경찰에 연행되던 60대 남성이 목 부위가 눌리면서 심각한 뇌손상을 입었습니다. 가족들은 수갑까지 채운 상태에서 경찰이 과잉 진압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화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이웃집이 소란스럽단 신고에 경찰이 출동한 건 지난 12일 자정. 당시 집 안에서 가족과 말싸움을 벌이고 있던 60대 남성 이모 씨는 동행을 요구하는 경찰을 밀쳤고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경찰의 과잉 진압은 그때부터 시작됐다고 가족들은 말합니다.
동생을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바닥에다 넘어뜨린 거야. 등치 제일 큰 사람이 얘를 이 오른손으로 목을 이렇게 움켜줬어요.
엎드린 채 뒷수갑이 채워져 맨발로 끌려갔다는 이 씨. 이송 과정에서도 경찰은 목을 팔로 감싸는 이른바 헤드록 자세를 하거나 팔꿈치로 목을 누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씨는 의식을 제대로 차리지 못했고 7시간이 지난 다음 날 아침이 됐는데도 말을 어눌하게 하는 이상 증세를 보였습니다. 이후 병원 검사를 통해 경동맥 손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식이 없고요. 저를 못 알아보고 입이 다 돌아가 있고 오른쪽은 아예 이렇게 돼서 마비가 되어 있고.
CCTV 등을 확인한 뒤 경찰은 직무를 남용한 폭행, 독직 폭행의 혐의가 상당하다고 보고 연행에 참여한 30대 A경장을 대기 발령 조치한 뒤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가족들은 이 씨가 잘 깨어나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잘 깨어나기를 바라고요. 정말 제 소원은 지금 걷게만 해주세요. 오늘 걷게만 해주세요가 지금의 바람이에요.
최근 공무집행 과정에서의 면책 강화 필요성을 강조해온 경찰에서 과잉 진압 논란이 터지면서 경찰도 곤혹스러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KBS 뉴스 김화영입니다.
최근 대전의 한 신협에서 수천만 원을 훔쳐 달아난 남성이 이미 베트남으로 도망간 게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사건 사흘 뒤에야 이 남성의 신원을 알아냈는데 이미 출국한 뒤였습니다. 김예은 기자입니다.
검은 헬멧을 쓴 채 오토바이를 탄 한 남성이 신협 앞을 서성입니다. 지난 18일 낮 12시쯤 대전의 한 신협에서 40대 남성 A씨가 소화기를 발사하고 흉기로 직원을 위협해 3,900만 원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A씨는 범행 이틀 후인 지난 20일 베트남으로 달아난 걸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A씨가 이미 출국한 뒤인 어제서야 A씨의 신원과 출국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뒤늦게 도주에 쓰였던 지인 명의의 차를 분석해 A씨의 신원을 확인했지만 이미 해외로 달아난 뒤였습니다. 경찰은 A씨가 옷과 이동수단을 여러 번 바꾸고 대전과 충남 금산을 오가는 등 용의주도한 모습을 보여 추적이 어려웠다고 해명했습니다.
신원이 특정되지 않기 위해서 옷을 계속적으로 갈아입고 이동 수단도 여러 개를 갈아하면서 이동을 했기 때문에 특정하는 데 좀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강도 사건 발생 직후 경찰은 대전 지역 6개 경찰서에서 250명을 비상소집해 추적했습니다. 그러나 A씨의 해외 도주를 막지 못하면서 수사력 논란을 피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특히 도주 동선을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신원 확인이 늦어지면서 공개 수배나 출국 금지 조치도 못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인터폴과 공조해 A씨를 쫓는 한편 A씨의 지인과 신협 직원 등을 상대로 조력 여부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예은입니다.